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가 울산의 산업기술박물관 부지를 현장 조사했습니다. 포획이 금지된 암컷 대게 수만 마리를 불법 유통시킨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울산의 한 단위농협 지점장이 고객 대출 서류를 이용해 불법 대출을 받거나 고객 돈을 횡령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 주택매매 거래 증가율이 서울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오일 목요일 ubc 굿모닝 울산입니다. 울산 지역은 오늘 흐리고 가끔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눈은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적설량이, 비는 오 밀리미터의 강우량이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영 점 구 도를 보인 데 이어 낮 최고기온은 칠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맑은 가운데 영하 일 도에서 영상 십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번 주말과 휴일은 대체로 맑겠고 다음 주 초에는 강추위가 예상된다고 울산기상대는 예보했습니다. 국립산업기술박물관에 대한 예비 타당성 조사를 앞두고 울산의 예정 부지에 대한 현장 조사가 실시됐습니다. 박물관의 규모 등을 둘러싸고 정부와 울산의 힘겨루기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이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구 신정동 국립산업기술박물관 예정지입니다. 본격적인 예비 타당성 조사를 앞두고 케이디아이 연구진이 현장 조사에 나섰습니다. 울산시는 이 자리에서 울산의 산업사적 의미와 교통 요충지 등 예정 부지의 적정성을 부각시켰습니다.
바로 요 삼십 분 이내 거리에 전부 산업 투어가 바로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박물관만 하지 말고 체험도 하고 이렇게 좀 연계 산업을 활성화시키면 정말 이 새로운 우리나라의 먹거리가 된다는 거죠.
케이디아이 연구진은 현장 조사를 통해 박물관 접근성과 산업수도 울산의 의미 등을 다각적으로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경제성이 확보됐느냐, 그 다음에 정책적으로 이 사업들이 지지되고 있느냐, 그 다음에 뭐 지역 균형 발전 측면에서 본사업이 울산에 이렇게 위치하게 되는 게 적절하냐, 뭐 이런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연구진은 이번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이르면 이달 말 예비 타당성 조사에 본격적으로 착수할 예정이며 용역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육, 칠 개월 이상 걸릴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문제는 박물관 규모입니다. 정부가 박물관 규모를 줄여 예산을 대폭 삭감하려는 움직임이 있는 만큼 울산시와 울산 정치권은 제대로 된 박물관 건립을 위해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 울산의 역할, 또 앞으로의 우리 울산의 역할에 대해서 정부를 설득하고 또 케이디아이를 설득하는 이 노력을 정말 지속적이고 끈질기게 해야 되겠다는.
국립산업기술박물관을 창조도시 울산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건립하기 위해서는 범시민적 역량이 다시금 필요한 때가 됐습니다. ubc 뉴스 이정환입니다.
전국적으로 농협조합장 동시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다음 뉴스를 보시면 농민 여러분 정말 투표 잘하셔야겠습니다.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로 지점장에 의해 불법 대출이 이뤄졌지만 제 식구 감싸기에만 급급한 농협이 있습니다. 탐사 취재반 이영남 기자입니다.
울산의 한 농협 산하지점. 한 고객은 재작년 팔월 땅을 담보로 사억 원을 대출받기 위해 이곳을 찾았지만 대출이 안 되자 다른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신도 모르는 일억 오천만 원이 사채업자에게 추가로 대출됐고 이자만 물게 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무단대출에 사용된 서류는 농협에 남겨둔 근저당권 증서 등이었고 서류를 넘겨준 사람은 농협의 김모 지점장입니다.
이 서류를 별도로 가지고 있다가 그 무단으로 또 그 사람한테 연결해가지고 서류를 사용을 해버린 거예요.
김 지점장은 고객의 대출금을 중간에 가로채 써버리기도 했습니다. 재작년 오월 고객의 대출금을 중도에 상환하겠다고 하자 중도 상환 수수료 없이 상환해 준다고 속이고 이자만 대납한 뒤 이천삼백만 원을 상환하지 않고 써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그 고객 돈을 받아가지고 이자를 갚아나가고 원금을 갚는 데 쓰지 않고 아예 사적 사적으로 이용해버리죠.
김 지점장은 농협 고객들에게 사금융도 알선해줬습니다. 금융회사 임직원이 제삼자의 금전대부를 보증하거나 알선하면 불법입니다. 하지만 김 지점장은 돈이 부족한 고객들을 사채업자에게 연결해주는 등 사금융을 알선했습니다. 같은 사채업자에게만 두 번 연결했고 알선 이후 특정인과 수시로 돈을 주고받으면서 동업인처럼 행동했습니다. 심지어 지난해 칠월 개인 간의 돈거래 채무를 보증한다는 대위 배상 확약서까지 지점장이 농협 직인을 찍어 발급해 주기도 했습니다. 불법 확약 뒤 채권자에게서 이억 원을 받아간 사람도 김 지점장. 기한 내에 돈을 받지 못한 채권자는 농협과 지점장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 최고 권한 권자가 확신을 줬고요. 밖에서 만난 것도 아니야. 자기 사무실을 불러서 어떤 위치를 보여줬기 때문에 거기서 제일 믿음이 갔던 거고요.
농협은 자체 감사 결과 이 같은 비리 사실 확인하고 지난해 십일월 말 이곳의 단위 농협 지점장을 해임했습니다. 피해자들의 항의로 농협이 감사를 벌인 시점은 지난해 팔월. 하지만 해당 지점장은 넉 달 동안 직위를 유지했고 해임도 정년퇴직을 한 달 앞두고 이루어졌습니다. 퇴직한 김 지점장이 잠적한 뒤에야 피해 사실을 알게 된 고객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취재진이 확인한 피해자만 여덟 명, 피해액은 십사억 원이나 됩니다. 일부는 지점장의 요청으로 대출을 받아 돈 거래를 하다 받을 길이 없어졌다고 하소연합니다.
그 내가 뭘 믿고 주냐 하니까 나는 퇴직비가 있으니까 믿고 빌려달라고. 나는 진짜 너무 황당한 거라. 농협 지점장이라 하면은 완전히 믿고.
김 지점장은 앞서 다른 지점에서도 재규정 위반으로 견책 처분을 받은 바 있지만 농협의 관리는 허술했습니다.
저희들이 밖에서 일어난 상황을 알 수가 없죠. 본인이 직장 조직에서 본인이 사무실로 막 웃고 더 치는 거야. 정상적인 절차에서.
경찰도 횡령과 불법 대출에 대해서는 조사 않고 사금융 알선죄로만 수사해 지난해 십일월 검찰이 약식 기소했습니다.
대출을 부족하니까 네. 추가로 이제 그 대출 받기 위해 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을 소개해 주는 걸 요구만 했어요.
피해자가 늘어나자 경찰은 사기 연루 가능성 등에 대해 이 차 수사를 벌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
암컷 대게, 이른바 빵게는 오만 개의 알을 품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마구잡이로 잡아서 씨를 말리는 걸 막기 위해 포획이 금지되어 있는데요. 이 암컷 대게 삼만여 마리를 울산으로 불법 유통하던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준흠 기자의 보도입니다.
창고에 들이닥친 경찰이 압수수색 영장을 꺼내듭니다. 창고 안을 돌아보니 탁자 위에 대게들이 가지런히 놓여 있고 수족관 안에서도 그물에 담긴 대게가 쏟아져 나옵니다. 포획이나 유통은 물론 보관 자체도 불법인 암컷 대게입니다. 경찰에 붙잡힌 서른여덟 살 강모 씨 일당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포항과 경주 등 경상도 일대에서 불법으로 잡은 암컷 대게 삼만여 마리를 유통하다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단속의 눈길을 피하기 위해 평범한 고물상 부지에 이런 가건물을 지어놓고 암컷 대게를 보관하는 창고로 사용했습니다. 지인을 통해서만 주문을 받고 택배 등을 이용해 은밀한 거래를 해온 겁니다.
불법으로 포획된 암컷 대게를 빨리 소진하기 위해 일반 대게의 십분의 일 가격인 마리당 천 원에 구입해서 이천 원에 판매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해마다 이런 일이 반복되고 있지만 울산에서는 몇 년 전부터 위판이 이뤄지지 않아 불법 유통은 물론 생산량조차 파악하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경찰은 강 씨 등 세 명을 불구속 입건하고 달아난 선주와 또 다른 유통책을 뒤쫓고 있습니다. ubc 뉴스 이준흠입니다.
다음은 경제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경제 이모저모입니다. 저유가가 지속되면서 현대중공업 등 국내 조선 빅쓰리의 해양 플랜트 수주가 중단되다시피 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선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십일월부터 세계 오일 메이저들이 해양 플랜트 발주를 중단하면서 국내 조선 빅쓰리는 지난 삼 개월간 계약을 한 건도 성사시키지 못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지난달 미국 시장에서 사만 사천여 대를 판매해 일 년 전보다 판매량이 일 점 일 퍼센트 늘며 칠 년 연속 일월 판매량 증가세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차는 제네시스와 소나타, 산타페가 판매량 상승을 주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 울산지사장에 안상진 전 여수광양지사장이 승진 발령됐습니다. 올해 쉰다섯 살인 신임 안 지사장은 충남 당진 출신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산업단지공단에 입사해 본사 감사팀과 울산지사 고객지원팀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경남은행은 이천십오 학년도 일 학기 대학 등록금 납부 이벤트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다음 달 말까지 경남은행에서 대학 등록금을 납부하면 쉰세 명을 추첨해 일 인당 최고 백만 원의 장학금과 경품을 준다고 덧붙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울산 지역 아침 신문들을 살펴보는 조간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은 먼저 울산신문부터 보시겠습니다. 울주군 지역 농경지들을 성토하는 과정에서 시커먼 뻘흙이 유입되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부산이나 양산 지역 건설 현장에서 반출된 뻘흙이라는데 토양오염을 우려하는 농민들의 민원이 잇따르고 있다고 하네요. 공사업체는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전문가들의 의견은 달라서 울주군이 조사에 나섰다고 합니다. 다음 울산 제일일보입니다. 아, 울산 민족예술인 총연합, 줄여서 울산 민예총에서 지역 문화재단 설립을 촉구하고 나섰다는 소식입니다. 문화재단을 설립해 기존 문화 권력을 해체하고 문화예술 분야에 창의성을 불어넣자는 민예총의 주장을 싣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상일보 보실 텐데요. 요즘 지역 주력 산업들이 심각한 위기라고 하는데 서민경제라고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기사 보시겠습니다. 울산 지역의 불경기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퇴직금과 대출금을 가진 오십 대 퇴직자 베이비부머 세대들의 영세형 창업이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 숙박업이나 음식업 등에 몰리면서 경쟁이 과열돼 동반 몰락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하네요. 실제로 지난 이천십일 년 한 해 창업 대비 폐업률은 팔십삼 퍼센트에 달하고 있어 전문가들은 창업 교육의 필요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울산매일입니다. 우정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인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에 악성 민원이 쏟아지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울산센터에만 한 달 육십여 건의 욕설과 성희롱 전화가 온다고 하는데 참다 못한 고용노동부가 한 악성 민원인을 형사고발했습니다. 앞으로는 더욱 강력 대응할 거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조간브리핑이었습니다.
지난해 울산 지역 주택매매 거래 증가율이 전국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울산본부는 대규모 아파트 준공과 인구 순유입 등에 힘입어 지난해 울산 지역 주택매매 거래량은 삼만 천 건으로 일 년 전보다 삼십이 점 일 퍼센트 증가해 삼십이 점 오 퍼센트인 서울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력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가계부채 증가에 유의해야 한다고 한국은행은 밝혔습니다. 동구의회가 올해 개통 예정인 염포산 터널의 무료화 촉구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동구의회는 어제 열린 첫 임시회에서 팔백 원으로 예상되는 염포산 터널 통행료가 주민들에게 부담이 되는 만큼 무료로 운영해야 한다며 결의안 채택 이유를 밝혔습니다. 앞서 노동당 동구협의회와 공무원 노조 동구지부도 같은 이유로 염포산 터널의 무료화를 주장했습니다. 김철 울산상공회의소 회장이 제십팔 대 울산상의 회장 선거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 회장은 어제 기자간담회를 갖고 지역 경제가 어려운 마당에 울산상의가 회장 선거로 갈라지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는 판단 아래 불출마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회장은 또 회장 선거는 소모적인 경선보다 합의 추대가 바람직하다며 출마 의사를 밝힌 전영도, 강석구 두 후보의 합의를 촉구했습니다. 사실상 조선업계의 첫 통상임금 판결인 현대중공업의 통상임금 선고가 일주일 연기됐습니다. 울산지방법원은 내일로 예정됐던 현대중공업의 통상임금 대표소송 일 심 선고를 사안의 중대성을 감안해 오는 십이일로 미룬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노조가 회사를 상대로 제기한 이번 판결의 핵심은 짝수달에 지급하는 상여금 칠백 퍼센트와 설 명절 상여금 백 퍼센트가 통상임금에 포함되는지 여부입니다. 강길부 국회의원이 제오 회 국회를 빛낸 바른 언어상 시상식에서 품격 언어상을 수상했습니다. 국회를 빛낸 바른 언어상은 한국정치커뮤니케이션학회가 국회 발언 등에 대한 모니터링을 통해 품격 있고 내실 있는 언어를 사용한 국회의원에게 수여하는 상입니다. 울주군은 오는 칠월에 상북면 등억리에 건립 중인 복합 웰컴센터에 작은 영화관을 개관할 계획입니다. 십억 원을 들여 건립하는 영화관은 백이십오 석 규모로 시네마 전용 디엘피 프로젝터와 디지털 서버, 스크린, 앰프, 스피커 등의 영상 장비를 갖추게 됩니다. 울주군은 이 시설을 내년에 개최하는 세계 산악영화제와 연계한 문화시설로 활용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ubc 굿모닝 울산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